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네, 씨 뿌리는 비유 말씀인데, 그 밭이 네 종류가 나오죠. 길, 그 다음에 돌밭, 가시덤불, 그리고 좋은 땅. 그런데 우리는 사실 다 좋은 땅이었어요. 처음부터 돌밭도 아니었고, 처음부터 길도 아니었고, 가시덤불도 아니었는데 다 좋은 땅으로 창조를 하셨죠, 하느님께서. 그러나 살다 보니까 그게 길이 돼버리고, 이 사람도 지나가 저 사람도 지나가. 특히 이제 우리 공동체를 이루면서 사는 곳에서는 특별히 그렇습니다. 돌밭이 되기도 하고 또 가시덤불이 되기도 하고. 그런데 본래 좋은 땅이었으니까 그 회복하면 되죠. 그 회복한다는 것은 오늘 복음에도 다 나와 있죠. 길이든 돌밭이든 가시덤불이든 좋은 땅이든 첫 번째는 다 똑같은 공통점이 있어요. 다 들어요. 들어. 말씀을 다 들어요. 그러니까 듣는 것만으로는 안 된다는 것이 오늘 복음에 나오는 거죠. 그럼 듣는 것만으로 되지 않으니까 어떻게 하느냐? 이 반대되는 거죠. 그죠? 반대되는 것. 오늘 길바닥에 떨어져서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은 말씀을 듣긴 들었는데 사탄이 와서 뿌려진 말씀을 앗아가 버린 거예요. 사탄이 뭘까요? 사탄은 어떤 괴물 형체가 아니고 나쁜 생각입니다. 꼭 집어서 나쁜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을 듣는 거 중요하죠. 그죠? 들으면서 나쁜 생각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건데, 그 나쁜 생각은 두 가지에서 와요. 바깥에서 오고 안에서는 내 욕심에서 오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경계할 필요가 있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이 눈과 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하느님은 우리를 당신 모습으로 창조했는데 그 모습이 어떤 걸까요? 그리고 뭐 내일 복음도 그런 것이에요. 등불 비유잖아요. 등불이라는 건 빛이잖아요. 바로 내 안에 있는 빛이 하느님께서 당신 모습으로 만든 모습이에요. 꼭 집어서 빛. 내일 복음도 그런 말씀 하시거든요. 등불을 함지박 속이나 침상 밑에 안 둔다는 거예요. 내가 분명히 이 안에 빛이 있는데 빛을 내가 가린다는 거죠. 빛은 뭘까요? 빛은 어두움을 밝히면 알게 하는 거거든요. 알아듣게 하는 거예요. 귀로 듣거나 눈으로 보아서 알게 하는 그 빛이, 그게 지혜예요.
그 지혜가 또 뭘까요? 그 지혜는 바로 지능, 지능. 한국 사람들이 전 세계에서 가장 IQ가 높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 모습으로 가장 가깝게 만든 사람은 한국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지능으로 봤을 때. 지능은 알아듣는 거잖아요. 수학 잘하는 사람들이 대대 많잖아요, 우리나라에. 그죠? 수학 잘한다는 건 뭡니까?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빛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활용해야 돼요. 안 된다는 것보다도 활용을 안 해서 없진 않죠. 그죠? 빛. 바로 하느님을 닮은 것은 형체를 닮은 게 아니라 하느님 모습대로 창조돼서 닮았다는 것은, 모습은 하느님이 우리에게 당신의 빛을 주셔서 그것이 지혜요, 지능으로 와 있고, 그 지혜와 지능이 작동하는 것은 눈과 귀예요. 그러니까 잘 보고 잘 들어야 돼요. 나름대로 들어가지고 판단해서는 사탄이 될 수 있어요. 사탄. 사탄이 딴 게 아니죠. 그죠? 누구든지 사탄이 될 수 있어요. 베드로도 사탄이 됐잖아요. 하나님 뜻을 막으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했잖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도 하나하나 설명하면 워낙 많지만 다 듣는다는 거죠. 그죠? 길도 듣고 돌밭도 듣고 가시덤불 듣고 좋은 땅도 다 들어요. 근데 들은 그 다음이 이제 사탄이 들어왔다는 것은 생각이고, 그것은 들어왔다 하더라도 하느님께서 나에게 주신 빛을 통해서 그게 이제 내가 맨날 강조하는 식별이 말이 어렵다면 알아듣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훈련은 내가 나를 바라보는 게 중요하다는. 남 바라보지 말고 내가 나를 진정으로 바라봤을 때 상대방도 보이는 거지. 나는 안 보고 상대방을 잘 보이는 거 우리를 좀 어렵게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다 똑같은 말이에요. 말씀을 들으면 기쁘긴 해요. 기뻐가지고 성경도 다 이렇게 공부도 끝났고 복음서 필사도 하고 다 너무 기뻐. 근데 뿌리가 없어가지고 오래 못 간대요. 또 써야 돼. 예. 그럼 또 쓰면 좋죠. 근데 뿌리를 우리가 내릴 생각을 좀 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하는 거죠. 뿌리를 내려. 뿌리 내린다는 게 뭘까요? 여기에 머물고 손에 머물지 말고 바로 마음에 파종을 해라는 거예요. 마음에 담. 그래서 오늘 제1독서 보면 너무너무 좋은 말씀을 하셨어요. 제1독서에서도 바오로 사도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그리스도께서는 죄를 없애시려고 한 번 제물로 끝냈다는 거예요. 한 번 제물로 끝냈어요. 물론 우리는 뭐 예수님이니까 가능하겠지, 뭐 그럴 수 있어요. 저도 동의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오병이어 기적을 완벽하게 행할 수 없어요. 내가 예수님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부작용도 많아요. 다 여러분 마찬가지죠.
뭐 내가 그 베드로 형제라면 나는 베드로지 바오로가 아니기 때문에 어려운 점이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정신으로 믿고 하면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느님이 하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러나 준비는 잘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이어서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나는 그들의 마음에 내 법을 넣어주고, 그러니까 마음은 법을 보관하는 장소에 말씀을 품고 사는 데예요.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2000년에 3000년의 흐름 속에 우리 경험에서 나온 말이지 이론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보시면서 뭐가 내 안에서 뿌리를 내릴 수 있는지 보시면 되죠. 말씀은 마음에 법을 넣어주고 넣어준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평소에 살아갈 때 이 명사보다는 동사를 많이 쓰는 게 중요해요. 동사. 명사 많이 쓰는 사람들은요, 주로 판사들이 많이 써요. 검사라. 사람 판단하고 할 때. 우리도 많이 명사를 많이 써요. 판단하는 때 많이 쓰니까. 동사를 많이 쓰도록 해야 돼요. 오늘 그랬죠? 마음에 내 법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그들의 생각에 법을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새겨준다. 머리는 말씀을 새기는 거예요. 새기는 게 뭐겠어요? 공부하는 거, 필사하는 거, 그런 게 새기는 거잖아요. 그죠? 새기고 넣는 그런 것만이 아니라, 그 다음에 작업은 이제 내가 마음에 넣는 작업들을 하는 것이죠. 뿌리가 깊은 나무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말씀 때문에, 그래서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곧 넘어지고 만다. 여러 가지 두려움들이 많이 있겠죠. 코로나가 왔으니까 힘들으니까 이제 못 나오기도 하고 안 나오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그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말씀도 이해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말씀 가시덤불을 이제 얘기를 했는데, 가시덤불 속에 뿌려진 것은 말씀을 듣기는 다 듣는 거예요. 듣기는 하지만 세상 걱정과 재물의 유혹과 그 밖에 여러 가지 욕심이 아까 말씀드린 이 사탄과 관계되는 것, 나쁜 생각과 관계되는 것, 그런 것, 그게 뭡니까? 나쁜 생각과 사탄의 그러한 모습 들어오는 거 어디를 통해 들어와요? 눈하고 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눈과 귀를 잘 필터링을 하면 충분히 그것을 막아낼 수 있어요. 막는 건 내가 막아야 돼요. 누구도 막을 수 없어요. 그런 훈련을 자기 훈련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의 숨을 막아버려 열매를 맺지 못한다. 좋은 땅에 뿌려진 분은 말씀을 듣고, 중요해요. 말씀을 듣는 다 들었죠? 그 다음에 말이 중요해요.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받아들인다는 말이에요. 받아들인다. 똑같아요. 바오로 사도의 히브리서나 넣어주고 받아들인다는 거. 이 수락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받아들인다는 거. 상대방 믿음도 어떻게 해요? 그 상대방이 좀 내가 이해 못하는 말을 하더라도 성모님이 그랬잖아요. 마음에 새기고 곰곰이 생각해야 돼. 그 즉시 판단해서 너 틀렸다 맞았다 하는 게 아니라.
받아들였다는 거. 말씀을 받아들여서 받아들인 만큼 어떤 사람은 30배, 어떤 사람은 60배, 어떤 사람은 100배 열매를 맺는다는 거죠. 그럼 열매 맺는다는 게 뭐냐? 결국에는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부부끼리 사랑하고 우리 이웃끼리 서로 사랑하고 좀 이상한 소리에도 좀 그런 방법을 아니까 좀 받아들여주고 이런 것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 성당 다니는 사람 보니까 저 사람 세상에서 좀 이상한 사람인데 잘 받아주네. 그게 바로 열매를 맺는 것이죠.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비유, 믿음과 똑같은 건데 비유는 상당히 추상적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비유는 꿈일 수 있어요. 믿음도 꿈 같을 수 있어요. 꿈은 어떤 겁니까? 그러나 우리나라 말에 좋은 말이 있죠. 꿈보다 뭐라고 그랬어요? 해몽을 잘해야 돼요. 해몽. 해석을 잘해야 된다. 상대방 말도 그래요. 꿈 같은 얘기하고 이상한 얘기하면 그걸 해석을 잘해야지. 그 즉시 판단하고 지적하고 그러기에는 그 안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막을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믿음의 추상성, 비유의 추상성을 뛰어넘는 해몽의 구체성으로 내 마음 안에 뿌리 내리는, 담아내는 뿌리 깊은 신앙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